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좀 깨어있는 삶을 산다라고 하면 각오를 하셔야 돼요. 야, 마귀가 나를 블랙리스트 명단에 올려놓겠구나. 자신의 나라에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는 이에게 대해서 마귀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근데 성도들이 기도하기를 시작할 때, 말씀의 순종을 결행할 때 말이죠. 그때 마귀도 두려워하는 거죠. 흠칫 놀라는 거죠. 아, 가만히 내버려두면 이거 위험거리 되겠는데 하면서 공격을 가해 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그 이기는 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런 코로나와 같은 이러한 이 역대급의 전 세계적인 재난, 환경마저도 이제는 우리가 종잡을 수 없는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더욱이 우리는 이기는 힘이 필요하다는 거죠. 도망가서 해결되면 모르겠지만 영적 전쟁에 회피는 곧 패배예요. 예, 도망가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서를 쓸 때는 그 마지막 결론부에 힘주어서 이렇게 명하잖아요. 같이 보시죠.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영적 전쟁터에 출정 명령을 하고 있어요. 이 마지막 부분에서. 그만큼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죠. 기원전 47년에 이 유명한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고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승전보를 보낸 게 있는데 이 짤막한 승전보가 인류 역사상 명언으로 남겨 있어요. 그게 뭡니까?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짧은 세 단어에 엄청난 대승을 거둔 승전보를 전해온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런 승전보와 사실은 비교가 안 될 위대한 승리를 하신 분이 있습니다. 바로 성탄의 구주이실 뿐만 아니라 십자가로 정사와 권세를 밝히 드러내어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주님이 하신 말씀이요. 같이 한번 힘있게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 대장이 누구인가가 중요하잖아요. 우리는 그 군병이라고 한다면, 근데 대장이 이미 승리를 하셨던 거예요. 그 대장 휘하에 있으면 우리도 승리한 부대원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위치가, 영적인 좌표가 승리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산다면 그분의 승리가 곧 나의 승리가 되는 것이죠.
포도나무의 비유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와 연합한다는 건 이런 의미예요. 예수님 따로 나 따로가 아니고 예수님이 승리하셨다 하는 이 소식이 나의 승리로 와닿게 되는 것이죠. 영적인 세계는 바로 그런 대표의 원리가 지금도 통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전쟁통과 같은 세상을 살면서 이기는 힘이 필요한 십자가 군병들 우리 안에 그래서 터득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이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이 영적인 병법을 익히는 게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제가 손자의 병법을 이렇게 보면 우리에게 익히 알려져 있는 몇몇 중요한 구절들도 있지만 매우 철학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 손자병법이지만 이 병법을 쓴 사람은 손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사마천의 사기에서 손자라고 이름을 높여서 병법을 남겨주었던 건데요. 그에게 있어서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놀이나 게임이나 유희 이런 수준이 아니고 국가의 존운이, 명운이 담겨져 있는 매우 중요한 문제라서 그는 전쟁에 대한 자신의 철학을 가장 이 병법서의 앞머리에 써놓았어요. 이게 첫 문장입니다. 전쟁이란 나라의 중대한 일이다. 죽음과 삶의 문제이며 존립과 패망의 길이니 살피지 않을 수 없다. 수천 년의 오랜 세월이 지나도 동서양을 막론하고 손자병법이 최고의 병법서로 꼽히는 이유는 그저 얄팍한 기술을 가르쳐주는 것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손자병법에 있는 36개 주행랑 이런 거 하나 알고 있어서 이게 매우 가벼운 병법서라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아주 묵직한 이 전쟁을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해야 되지만 손자의 철학은 그거예요. 만약 해야만 한다면 이건 져서는 안 된다. 왜냐, 전쟁은 이기느냐 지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패하는 것은 곧 망하는 길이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이걸 우리의 영적인 삶의 전투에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아주시는 적이 많아요. 우리가 좀 부족해도 봐주신다고요. 넓은 아량으로 품어주신다고요. 근데 여러분, 마귀는 그 성품과 특징상 봐주는 게 없어요. 조금 힘들고 넘어진다고 야, 힘들어하는데 그만 좀 내버려둬야 되겠다. 아니요. 지옥까지 끌고 가고자 하는 그 계획과 목표가 있기 때문에 성도를 절대로 그냥 호락호락 놔주지 않는다고요. 그러니 마귀와의 싸움, 죄와의 싸움, 죄된 세상과의 싸움이 영적 전쟁이라면 그냥 대충 한다고 해서 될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미 진 게임이에요. 진 싸움이에요.
그 싸움의 특징이 뭔가를 알고 임해야 우리가 임전무퇴이고 또 백전백승으로 이 전투에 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핵심의 원리를 우리가 파악해야 됩니다. 영적 병법의 핵심이 어디에 있느냐? 잠언의 말씀을 보세요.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것 없다, 그런 말씀 아니죠. 마병은 우리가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전투에 있어서 큰 단위의 계획을 전략이라고 하고 작은 행동의 계획을 전술이라고 하는데, 이건 다 인간의 몫으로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것만 가지고 그러면 마귀와의 싸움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그러니까 비교하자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 중에 하나가 교신장치인 기도인데, 하늘과 교통이 이루어지는 기도인데, 이 기도도 깨어서 해야지 마귀를 두렵게 만들 만한, 가공할 만한 무기가 되지, 한 운동 만 운동 그냥 형식만 갖춰서 하면 마귀가 그런 기도 가지고는 전혀 겁을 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라고 하는 형식은 우리가 갖추는 거지만 이 형식 속에 강력한 기도의 능력까지가 담겨 있어 하나님이 이 기도를 통하여 일하실 때 바로 마귀와의 싸움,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일부터 특새에 참여하시게 될 텐데, 먼저는 몸이 가야 우리의 마음도 깨이니까 몸으로 이 자리에 오시는 것이 기본이겠죠. 네. 우리 5시 전에 4시 50분부터 찬양이 시작되는데, 또 특새 자리 앞자리부터 잘 차지하시려면 이른 시간에 사실은 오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그러려면 전날이 중요해요. 오늘. 그래서 오늘 안방극장에서 늦은 시간까지 보내시다가 내일 특새에 내가 깨리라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특새 2주간은 그냥 스위치 버튼 다 내리고, 우리가 아침 일찍이 깨는 게 몸에 배어 있는 분들은 뭐 어렵지 않으시겠지만, 새롭게 도전하시려고 하는 분은 전날에 일찍 주무시는 게 특새를 위한 가장 좋은 준비예요. 드실 때 내가 일어날 때 알람으로도 쉽지 않다 막 그러면 한 물을 500리터 정도 드시고 하면 몇 시간 지나서 이 생리현상 때문에라도 새벽에 일찍 일어나게 되는데, 그렇게 우리의 몸을 어쨌든 맞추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딱 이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는요, 우리의 영혼이 깨어야 되죠. 그래서 모든 찬양부터, 찬양의 시간부터 정말 마음을 몰입해서 참여를 하게 되면요, 특새 그 한 시간, 그 한 번의 기도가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엄청난 기적의 현장이 될 줄 믿습니다.
야곱의 베델이 그랬고 야복의 얍복 나루가 다 역사가 바뀌는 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얼마만큼 놀라운 일을 행하실지조차 기대하지 않고 기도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예요. 기대하셔야 돼요. 기도하는 자리는 엄청난 자리예요. 우리가 만약 야곱의 베델처럼 야곱의 얍복 나루터처럼 씨름하듯 하나님과 매달리며 간절하게 기도를 할 수만 있다면, 예, 운명이다 무슨 말이에요. 그런 것 없어요. 성도들에게는 새해 보는데 장난으로라도 점치지 마세요. 예, 뭐 요즘에 인터넷이나 어디 사주 타로 막 이렇게 있는데 장난으로라도 성도들은 그런 거 기웃거릴 필요가 없어요. 신문 쪼가리에 나와 있는 그런 운세 그런 것도 보지 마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전혀 그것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루라도 일은 벌어져요. 정해진 운명의 노선을 걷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바뀌는 삶을 사모하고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일부터 그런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laughs> 네. 저는 청년들에게도 그런 도전을 했는데, 교회가 뭔가 집회, 뭐 부흥회나 특별 집회를 하게 되면 옛날의 방식에는 대부분 막 성도들을 끌어당기려고 막 동원이란 걸 했어요. 우리가 예비군도 아니고 왜 동원을 해요? 예비군도 아니고. 은혜 자리가 열려졌으면 먼저 안 오면 손해라는 인식을 줘야 돼요. 그래야 자원하는 마음에 불길이 터서, 예, 그냥 이런 은혜 자리에 저는 누가 왔나 안 왔나 그렇게 크게 눈여겨보지는 않아요. 다 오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뿐이지. 근데 일일이 그거 검사해서 될 게 아니기 때문에 형식상 그냥 꽂아놓은 보릿자루 모양 앉혀놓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은혜를 받아야지. 은혜 목말라서 와야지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받아야지 우리의 인생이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특새도 그렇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된 2주간이 성도들이 한 명 누가 은혜 받았다 하면 이게 입소문을 타고 갈 거란 말이에요. 기도 응답의 간증이 막 내 안에 있으면 절대 못 감춰도요, 그걸 나눈단 말이죠. 야, 그러면 특새에서 정말 이와 같이 하나님 일하심이 엄청나다라고 하는 걸 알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나도 내 인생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운명에 맡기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곳저곳에서, 예, 코로나 시기에 힘들었던 성도들이 기도 자리부터 다시 되찾으면서, 예, 영적인 새 바람이 불어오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할 것을 다 하고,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다 하여도 우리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의존할 때 바로 영적인 전투에서의 승리의 그 힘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손자의 병법을 한 번 더 보시면 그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백성이 군주와 뜻을 함께하는 것으로 군주를 따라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것. 이것이 이제 군주가 가져야 될 도라고 가르쳐요. 이것도 결국 철학적인 문제이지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일반 군주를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영원한 주군은 따로 있으세요. 바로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죠. 전쟁에서 승리를 하려면 그 대장의 명령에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완전하게 복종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에 붙들림 바 되어서 그분의 승리, 나의 승리 되는 놀라운 현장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요한일서도 이것을 동일하게 가르쳐 주잖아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이게 뭐 거창한 직분을 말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거듭난 성도라면 누구나 해당되는 거예요. 거듭난 성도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절대 복종의 그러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며 살아가게 된다면 그는 세상을 이기는 힘을 얻는다고 말하죠. 여기 이 세상 그냥 우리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죄로 얼룩진 세상을 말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가공할 만한 위력입니까, 그게? 우리를 얼마나 넘어뜨려 가만히만 있어도 눈 뜨고도 코베가는 세상이라고 말할 때 그 세상이에요. 성도들이 신앙하며 살기 지금은 너무나 어려워요. 세상이 편리해질수록 영적으로는 더 힘들어요. 편안해지면 안락해지면 우리는 점점 더 하나님 찾기보단 그 안락한 자리, 이 평안한 자리를 놓치지 않으려고 부둥켜 안거든요. 그러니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되는 거죠. 세상이 좋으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근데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에 따라 살기도 하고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군병, 십자가 군병 되어 나아가게 되면요, 세상이 해일처럼 몰려오고 쓰나미처럼 몰려와도 이겨낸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걸 믿는 거죠. 거기서부터 이기는 힘을 얻게 되기 때문에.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은 여러분 다름 아니에요. 이 세상의 전체를 폭로하는 거. 우리가 희미하게 살다가 이 세상이 우리와 절대 내가 세상과 벗하고 짝할 수 없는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세상과 짝하는 거예요. 세상과 벗하는 거예요. 예배하는 것보다 내 취미생활이 좋은 거예요. 기도하는 자리보다 내 안방극장이 더 좋아 보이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면 이제 거기에 눈이 밝아지게 되죠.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해로운 것이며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얼마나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이며 성령 그것을 밝혀주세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세상의 정체를 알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해야 마귀의 간계를 파악할 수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요, 마귀가 속이는 자인지조차도 모르고 내가 마귀의 꾀임에 넘어가는지조차도 모르고 그냥 눈 뜨고 코 베가는 그러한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도 있다는 거죠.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이기는 힘과 그 능력을 얻지 않으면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러니 오늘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 특새를 앞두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준비하며 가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어보시죠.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믿음이라고 하는 건 파이프 관과 같은 거예요. 믿음 자체가 초능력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 믿음은 연결고리예요. 능력의 원천은 우리 하나님이시죠. 네. 보면 저 금오산에도 저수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옆에 물이 흐르도록 관을, 배수로를 뚫어놨단 말이죠. 그러니까 믿음은 바로 이런 거예요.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고 지금도 이기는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인데, 성도 개개인이 믿음의 파이프관을 거기에 연결을 하게 되면 주님의 힘, 나의 힘 되는 거예요. 주님의 능력, 나의 능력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믿음이야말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그 힘을 얻는 매우 중요한 통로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믿음은 또한 영적 전쟁에서 마귀가 멀리서도 우리를 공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옛날 전쟁으로 말하면 화공이라는 거예요. 불화살을 쏘죠. 눈앞에 적은 안 보여요. 근데 멀리서 캄캄한 밤에 수백 발, 수천 발의 불화살이 날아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이게 두려운 광경이겠습니까? 근데 마귀는 때로 이렇게 공격해요. 달라붙어서 우리를 씨름하듯 넘어뜨리는 경우만 있는 게 아니고 멀리서. 그게 문화적인 공격이에요. 마귀가 전면에 보이진 않지만 법을 들고 와서 문화를 가지고 전면에 그런 나서지 않지만 모든 일을 사람들이 하는 것 같지만 그 사람들의 배후에서 마귀가 공격을 하는 이 불화살을 쏘듯 화공을 퍼부을 때 이것에서 우리를 지켜내는 게 또한 믿음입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세요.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네, 이 믿음이 여러분 절대 작은 게 아니란 걸 아시겠죠? 성도가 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또 그리스도가 세상을 이긴 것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이 믿음은 결코 작지 않아서 마귀의 공격을 차단하는 엄청난 강력한 이 보호의 장구로 방패구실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의 믿음의 방패가 지금 어떠십니까? 이게 만약 뻥 뚫려 있다면 불화살을 막을 재간이 없겠죠. 그러니까 믿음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 믿음을 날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성령 충만한 은혜 가운데 이걸 단단하게 크고 우람하게 이걸 만들어 놓아서 우리 전신을 보호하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근데 살아가다가 믿음이 깎이고 구멍나고 해서 조그만한 손방패가 되어 있으면 이걸로 어떻게 다 막아요? 사방에서 불화살이 날라오는데. 여러분의 믿음이 주님께서 주신 선물임과 동시에 우리가 날마다 이 믿음을 정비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이 믿음을 단디할 때, 이 믿음은 우리를 보호해주는 엄청난 무기로서 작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역사를 보세요. 다 믿음으로 일어난 사건이잖아요. 할렐루야. 병은 무엇으로 치유받았습니까? 내 믿음이 크도다 말씀하시니 그대로 질병이 나아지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과 함께 일하십니다. 믿음 있는 곳에 역사하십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능력을 나타내시려고 해도 예수님을 거부했고 예수님을 모시지 않으려고 하는 마을에 있어서는 주님이 아무런 능력도 행하지 않으셨다고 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는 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건 분명하죠. 그러나 그 아들들, 자식들 중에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자식들과 전혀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믿음 없이 살아가는 그 인생들과의 차이는 분명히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근데 어떤 자녀가 되고 싶으세요? 그냥 허랑방탕한 탕자의 이야기를 우리는 너무 은혜롭게만 적용을 하는데, 그 긴긴 세월 아버지 집 떠나서 허랑방탕하게 살아갔던 탕자가 우리에게 모범이 될 수는 없어요. 십자가 한편에 달린 강도를 보면서 아, 다행이다, 저럴 수도 있구나 싶지만 한평생 주님 모르고 죽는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 영접하는 것만이 모델은 아니에요. 살아생전에 주님의 집안에서 내 아버지의 마음에 흠뻑 기쁨을 안겨드리고 주님 기뻐하는 자식으로 사는 게 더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믿음의 자녀가 되면 그런 차이를 누릴 수 있어요. 네. 1년 365일. 제가 올해 그런 걸 좀 붙이고도 싶었어요. 기도 365. 365라는 수가 기막히거든요. 1년의 수이기도 하고 우리의 몸의 온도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온도를 유지하는 것, 365일을 기도로 우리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근데 그렇게 살아갈 때 세상을 이기는 이김을 우리가 현실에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100번 싸워 100번 이기는 것, 이 잘된 중에 잘된 용병이 아니고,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손자는 다르게 말해요. 싸우지 않고 적의 군대를 굴복시키는 용병이 잘된 것 중에 최고로 잘된 용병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냥 싸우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승리하지 않으면 싸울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손해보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이 만약 있다면 그렇게 선택하라는 거죠. 근데 영적인 싸움에 마귀는 우리를 그냥 호락호락 내버려 두지 않으니 맞붙어 싸움은 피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럴 때 분명한 목표는 오늘 아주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내가 다른 건 다 양보하고, 제가 양보하라 그랬죠. 양보하시는 게 좋다고. 근데 은혜의 자리는 양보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그럼 마귀와의 관계에서는 양보란 없습니다. 타협이 곧 우리의 목숨줄을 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는 타협의 대상이 아니에요. 물리칠 대상이에요. 마귀는 대화의 대상이 아니고 썩 물러가라고, 이런 지하에 내칠 대상이라고요. 그러니 그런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마귀와의 싸움에서 100번 싸워 100번 위태로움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걸 목표로 하시고, 하나님께서 2021년을 우리에게 대망에 찬 새해로 맞이하게 하실 때 너무 실패하고 이 싸움에서 지던 것이 습관이 돼서 아유 나는 그냥 아예 그러려나 보다 하면은 곤란해요. 그럼 평생 거기 늪에서 헤어나올 수 없어요. 근데 오늘 말씀을 믿으십시오. 마귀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죄를 이긴다고 했으니 그 이김을 주시는 승리에 우리가 동참해서 승전가 부르는, 우린 패잔병이 아니잖아요. 승전가 부르는 그러한 십자가 군병들로 힘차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